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이 사카이 엘디브이 와플 콜라보 프라그먼트입니다. 와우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여기 측면에 이 중창 부분 The Classic Fragment 사카이 써있고요. 여기에는 이제 엘디브이 와플 에프에이 이십일 그리고 엠엔에스알 런 다시 이삼삼 사카이 프라그먼트가 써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swoosh가 있고 이 안에 프라그먼트 번개, 으아. 그리고 이거는 일본에서 일본 사카이 공홈에서 당첨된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일본 탭도 붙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음 뭐라 할까요? 이 끈이 지금 회색이잖아요. 이거를 흰색으로 한번 바꾸면 어떨까 싶습니다. 와, 영롱하네요. 음, 여성분들이 신으면은 진짜 예쁠 것 같고요. 남성분들도 이제 꾸안꾸룩 있잖아요. <laughs> 꾸안꾸룩, 꾸안꾸룩에 이제 회색 조거 바지 신으셔도 엄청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 기존 모델보다 요 안이 메쉬가 음, 보이지가 않아요, 발바닥이. 그래가지고 좀 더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꼭 하나씩 구매하시길 바라고, 지금 뭐 스타엑스나 이제 미국에는, 우리 한국에는 크림이랑 솔드아웃이 있듯이 미국 플랫폼에는 이제 스니커즈 플랫폼엔 스탁엑스가 있는데, 거기서도 이제 어 제가 이백육십인데 그러면 미국 사이즈로 유에스 팔이랑 그리고 유럽 사이즈로 사십일 사이즈를 보면은 한 육십만 원? 육십만 원 관부가세까지 포함하면 한 육십 중후반이 나오거든요. 근데 또 일본에는 또 싸요. 일본에는 이제 스니덩크라는 이제 어플인데 그 구글에 치시면은 시세를 볼 수 있어요. 거기도 관부가세 하면 거기 한 육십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중국에는 그 포이즌이라고 한국에선 독이라고 불리는데 그쪽 시세에서도 그쪽 시세는 한국이랑 좀 비슷해요. 아무튼 모두 다 당첨되시고 저는 이번에 무려 네 개가 당첨이 되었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.